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와 다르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이제 룻기 이 장인데요. 한번 이렇게 상상을 좀 하면서 나오미하고 어, 룻이 완전히 쫄딱 망해가지고 어, 이제 올라왔죠. 와서니 집도 없고 또 이삭을 주어야 하는 그런 형편에 있습니다. 그러면 어, 그들이 기도를 이렇게 할 수 있겠죠. 하나님, 집도 없고 먹을 것도 없으니까 먹을 것을 주세요. 우리도 살 수 있도록 어, 음식을 주세요. 집을 주세요. 이러면서 기도할 수 있겠죠. 그러면 하나님이 당장에 나타나서 집을 주면 좋겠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어떤 어려움 당할 때 하나님 뭐 병이 들었다 이럴 때 이 질병 고쳐주세요. 또 이거 해결해 주세요. 그러면 당장에 그거 하나님 나타나서 그냥 한 번에 그냥 기적을 나타내가지고 그러면 참 좋겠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지 않는다는 거죠. 어떻게 역사하시냐면 하나님은 오늘 성경 보니까 보아스라는 사람이 등장하죠. 하나님의 계획은 뭐냐면 우리가 배고플 때, 우리가 힘들 때 하나님 쌀 주세요, 밥 주세요 할 때 쌀 주고 밥 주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를 준비를 했냐면 보아스라는 사람을 준비를 딱 시켜놨어요. 그 보아스라는 사람은 성경에 유력자라고 하는데요. 그 말은 뭐냐면 룻하고 나오, 나오미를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을 딱 준비해 두셔가지고 그 룻과 나오미를 책임질 수 있도록 하나님은 보아스를 딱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준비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러잖아요. 지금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생각은 달라요. 하나님의 계획은 달라요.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보아스를 딱 준비해가지고 그 보아스가 보아스를 통해서 그 일들을 감당하도록 이렇게 딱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나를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을 안, 해, 안 하는데 안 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누구를 딱 준비를 해가지고요. 사람을 다른 사람을 딱 준비해가지고 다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딱 역사하는 그런 경우가 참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 내 생각과 달라요. 내가 계획한 대로 달라요. 그러니까 그때 하나님 앞에 실망하지 말고 뭐요? 하나님께서 또 다른 준비를 해두어가지고 특별히 보아스라고 하는 사람을 딱 준비를 해, 해 두셔가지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인도하시고 그 사람을 함께한다는 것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사야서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하죠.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으니라. 그러니까 우리는 고작 그냥 하나님 보리, 보리쌀 좀 주세요. 나오미, 나오미 같이 보리쌀 좀 주세요. 또 먹고 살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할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은 뭐냐면 고작 그 정도가 아니라 보아스 사람, 보아스라는 사람을 만나게 해서 결혼까지 하고 아예 다 책임지고 그 다음에 메시아의 계보인 다윗의 자손을 낳, 낳도록 하나님께서 쫄딱 망한 그 나오미와 룻의 가족의 계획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실적으로 보면 별로 뭐 힘들고 그런 상황 같을지 모르지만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보다 높은 계획과 뜻을 가지고 높은 계획을 가지고 계신 줄 믿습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이게 믿음이에요. 이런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내가 지금 상황과 환경이 이래도 하나님은 나에게 가장 좋은 걸 주셔서 나를 인도하셔서 나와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고 이 믿음을 이렇게 딱 가져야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는 고작 보리쌀, 한 보리쌀 하나님 서말만, <laughs> 서말만 주세요. 보리쌀 조금 주세요. 나오미처럼 그렇게 기도할지 모르지만 하나님 그거 안 주고 이미 계획을 세우셔서 더 다른 높은 계획을 세우셔서 높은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그러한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하냐면 이 책을 썼던 이찬수 목사님 그러더라고요. 자기도 생각하는데 그냥 미국에 외국, 미, 미국 가서 이렇게 어, 잘 살고 또 사업을 해가지고 사, 사업을 해가지고 사회사업을 하는 그러한 일을 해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계획을 세웠대요. 근데 쫄딱 망했어요. 그래서 한국에 올 수밖에 없었어요. 한국에, 한국에 올 수밖에 없어서 자기는 사회사업하면서 가난한 사람 돕겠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쫄딱 망해갖고 한국에 왔어요. 신학교 다니는데 그냥 잠잘 데가 없어갖고 교회 그 교회 계단에서 잠을 자고 노숙자처럼 그렇게 생활을, 생활을 했대요. 그리고 시, 이제 조금 이제 더 살게 되니까 사만 팔천 원짜리 저 달동네 가가지고 집을 얻어가지고 그렇게 살게 됐대요. 밑바닥 인생을 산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냥 어 그를 그 이찬수 목사님을 높여가지고 교회가 막 거의 막 한 만 명이 넘고 막 그 정도가 되어서 요즘에는 어떻게 했냐면 교회를 스물일곱, 스물아홉 개로 나눠가지고 자기도 하나 하고 다른 목사님한테 다 줘가지고 교회를 다 쪼개가지고 마음껏 목회해라 이렇게 했잖아요. 그래도 자기는 이렇게 교회를 있으니까 그렇게 했는데 그러면서 간증하는 것이 그거예요. 내 생각보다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고 내 계획보다 하나님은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라고 그렇게 간증하는 것을 이렇게 책을 또 읽으면 돼요. 여러분도 마찬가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나를 향하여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
하나님은 나를 향하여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
예, 이 믿음을 가져야 돼요. 뭐 지금 당장 보이지 않아도 계속 선포해야 돼요. 하나님은 나를 향하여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 하나님은 나를 가장 좋은 길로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다. 계속 선포하고 계속 믿음의 길로 나아가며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마 나오미하고 룻은 그랬을 것 같아요. 보리쌀 있고 그냥 편안하게 그냥 살만하고 그렇게 그 정도로 생각했을까요? 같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보아스라고 하는 큰 사람을 준비해가지고 그를 구원자로 해서 그 구원을 받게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여러분 그런 축복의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보아스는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요. 보아스는 하나님을 의미하는데, 그럼 우리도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을까? 이렇게 좋은 일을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여러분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룻이 어디로 갔냐면, 자, 룻이 한번 삼 절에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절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따라 갈지어다 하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아멘. 룻이 어디로 갔죠? 밭으로 갔죠. 뭘 주우러요? 이삭을 주우러. 여러분, 이삭을 줍는다는 것은 그 당시에 가장 천한, 천한 일이었어요. 가장 가난한 사람이었어요. 이걸 보면 룻하고 나오미가 얼마나 가난했는지 알겠죠. 먹을 쌀이 없어가지고 이삭을 주어야지만 먹을 수 있는 그런 자리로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봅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는요, 가장 낮은 자리에 임한다라는 영적인 원리를 잘 알아야 돼요. 만약에 나오미, 룻이 그럴 수 있잖아요. 아니, 내가 모압에서 어떤 사람인데 그냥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데 여기 베들레헴 하나님 떡집 왔더니 그냥 고작 가장 천한 일, 이삭 줍고 그냥 어? 이런 일 하는 사람, 막 이삭 줍고 청소하고 그런 고작 그 정도밖에 안 되냐고 만약에 불평하면서 원망하면서 만약에 룻이 그리로 가, 그리로 가지도 않고 그냥 집에서 그냥 빈둥빈둥 놀았, 놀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보아스를 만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어때요? 가장 낮은 자리, 이삭을 줍는 자리, 가장 밑바닥 인생이 하는 그 자리에 가서 낮아졌는 그 자리에서 누구를 만나요? 보아스를 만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이게 참 신앙생활할 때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를 가장 낮추셔서요, 낮추, 낮춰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아스라는 남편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만날 때가 언제요? 모두 다 그래요, 다. 하나님 만날 때는요, 실패하고 좌절하고 가장 밑바닥일 때 하나님을 만나는 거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룻을 어디로 밀어넣어요? 보리 이삭 줍는 장소로 가요. 만약에 룻이, 아, 나는 나 같은 사람이 어떤 사람인데 감히 그냥 가서 이삭이나 줍고 있고 보잘것없는 일이라 해야 된단 말인가? 만약 그렇게 생각하고 만약에 낮은 자리로 가지 않았으면 룻은요, 자기 보아스를 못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 할 때는 그래요. 누가 언제 하나님을 만나요? 가장 낮은 자리로 갔을 때, 가장 겸손할 때. 하나님, 내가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라 할 때 가장 겸손하고 낮아졌을 때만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신앙생활 할 때는요, 낮아지는 것은 축복입니다.
근데 사람들은요, 반대로 생각하잖아요. 서로 높아지려고 하잖아요. 막 사람들, 막 서로 사람들에게 박수 받고, 어, 박수 받으려고 하고 높아지려고 인정받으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실패하는 거예요. 오히려 낮아지고 나도 하-, 내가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러면서 낮아지고 낮아지고 낮아지면요, 하나님의 은혜가 참 임해버리는 거예요. 내가 누군데 막 어깨를 펴고 내가 어떤 사람인데 이러면서 교만하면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요, 이 성경 읽으면 생각나는 성경 구절은 뭐냐면 예수님이 생각났죠. 빌립보서에 보면 너희 마음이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니라. 그는 근본 하나님과 본체이시나 하나님 본체이신데 동등감을 취하지 여기지 않을 것이로 종이 되어서 사람으로 모습으로 낮춰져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낮아지셨으니 하나님이 그를 높여서 가장 뛰어난 이름을 주시고 만물이 그에게 복종하도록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이 낮아지셔갖고 종이 되니까 예수님을 나중에 보좌 위에 높여서 만물이 그에게 절을 하는 그러한 권세로 하나님의 아들로 이렇게 높여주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요, 신앙생활 할 때는 낮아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낮아지면 어떻게 돼요? 높아지는 거예요. 나를 겸손히 낮추면 높아지는 거예요. 만약에 오늘 본문에도 룻이 그 힘든 떼약볕에서 그냥 이삭을 줍는 그 가난한 자하고 고아들이나 하는 그러한 일들에 만약 그 자리에 안 갔으면 우연하게 엘리멜렉의 그 친족 보아스, 보아스도 못 만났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계보에 족보에도 들지 못하는 그러한 일들이 이렇게 벌어질 수 있었다는 거죠. 우리도 신앙생활 할 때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왔을 때도 낮아지고 섬기고 겸손하고 그래야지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절대 높아지면 안 돼요. 높아지면 사람들이 고개 들고 그러면 영광이 있을 것 같은데 아닙니다. 우리는 늘 고백해. 나는 부족하다. 나는 연약하다. 저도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죠. 우리 이모님이 한 팔십오 살 그 정도 되신 그런 분이 있는데요. 신앙생활 오래 하시니까요. 그래도 믿음이 들어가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식들이요, 뭐 이렇게 맛있는 거 이렇게 사주고 그러면 자식들한테 야, 항상 야, 참 너 때문이다, 고맙다, 감사하다 이런 게 옆에서 제가 너무 듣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어? 불평 한마디 안 해요. 그냥 사주시면 맛있는 거 드시면서 이렇게 막 참 고맙다, 감사하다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배웠어요. 아, 참 그런 거구나 이러면서. 그러니까 하나님 있는 사람 어때요? 하나님 앞에서도 하나님 나는 늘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러면서 겸손히 낮아지면 보아스 대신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아스를 상징, 보아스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보아스 대신 예수님이 그 자리에 딱 있어서 딱 지켜보시다가 아 그래 이러면서 보아스가 우리한테 나중에 이렇게 청혼을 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재밌죠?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낮아지고 겸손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 받는 방법, 낮아져라.
아멘.
이 룻이 그냥 가장 허드렛 일, 그 이삭 줍기로 가서 이렇게 낮아졌던 것처럼 낮아질 때 여러분 축복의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성경은 다윗이 왜 하나님이 다윗을 이렇게 높여주셨냐면 그런 목동으로 있었잖아요. 그 당시에 목동 가장 어린아이와 허드렛 일 하는 사람이잖아요. 다 잠잘 때 그냥 목 양을 치는 그런 가장 비천한 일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다스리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이렇게 기르는 그러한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셔서 그렇게 삼아주셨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낮아지지 못해서 결국 버려지고 또 결국 하나님 앞에 버려지는 그러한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낮아져서 나에게 만약에 이삭 줍기라도 해라 그러면은 교만해가지고 아이 내가 누군데 감히 이런 일을 시키냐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낮아져가지고 그냥 하나님이 나에게도 그런 은혜를 주셨냐고 하면서 그 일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이렇게 베풀어 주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영적 원리는 두 번째는 룻은요 최선을 다하지, 가장 하차, 하찮은 일이지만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했다라고 말합니다. 오 절부터 칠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보아스가 베는 자들을 거느린 서완에게 이르되 이는 누구의 소녀냐 하니 베는 자를 거느린 서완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모압 소녀인데 그의 말이 나로 베는 자를 따라 단 사이에서 이삭을 줍게 하소서 하였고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서 쉰 후에는 지금까지 계속하는 중이니이다. 그러니까 아침부터 와서 지금까지 잠시 쉬었다가 계속 일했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그 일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보리 이삭 줍는 거 하찮은 일이잖아요. 작은 일이잖아요. 그런데 그 일이 어떻게 됐냐면 최선을 다했다. 근데 그걸 누가 보고 있어요? 보아스가 딱 보고 있었던 거예요. 보아스의 종들이 이렇게 딱 보고 있던 거예요. 그 하찮은 일, 그 보잘것없는 일 최선을 다했을 때 누구의 마음이 움직였냐면 보아스의 마음이 움직이고 보아스가 유심히 그거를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슨 일이든 무슨 일이든 최선을 다하고 무슨 일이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일, 그것은 사명이 있어서 부르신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야 돼요? 보아스를 딱 준비해가지고 보아스를 만나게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드리며 최선을 다할 때 어느 순간에 보아스 대신 예수님을 딱 만나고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진짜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것이죠. 교회도 가끔 이제 저도 명성교회나 큰 교회 이렇게 가보면 또 북부 수원교회나 이런 데 가보면 참 장로님이나 안수 집사님 이런 분들이 그냥 이 지휘봉을 들고 이렇게 교통정리하는 보면서 은혜를 많이 받습니다.
직급으로 따지면은 뭐 교회는 직급이 아니지만 높은 분들이 그렇게 가가지고 화장실 청소도 하고 그리고 막 주차도 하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교회를 최선을 다해 섬기는 모습을 보면서 참 감동의 역사가 있는데, 하나님도 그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도 우리에게 맡겨진 그 일들에 최선을 다하면 누가 감동하신다고요? 하나님이 감동하시는 거죠. 내가 맡겨진 일이 굳은 일이든 보잘것없는 일이라도 그 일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면서 행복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루터가 그랬다 그랬잖아요. 루터가 길을 가는데 두 양쪽의 사람들이 청소를 하는데 한 사람은 그냥 막 자기가 어떤 사람인데 이렇게 나에게 이런 일을 시키면서 씩씩거리면서 불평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아, 이 지구의 모퉁이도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이 주신, 어, 나에게 주신 그 땅이라 이러면서 어, 막 열심히 최선을 다했던 사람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데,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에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이 룻이 가난하고 보리삭밖에 없는 그러한 룻을 세우신 것은 그가 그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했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도 삼성 라이온즈가 프로야구 삼 년 연속 우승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사에 이런 기사가 났다고 합니다. 감독이 인터뷰를 했는데 그 내용이 얼마 어떤 거냐면, 삼성 감독이 늘 평소에 선수들에게 이랬대요. 이겨서 우리가 강팀이 아니고, 우리가 이기니까 강팀이 아니고 최선을 다해야 강팀이다. 꼭 성, 성경 구절 같은 구절이에요. 우리가 이겨서 강팀이 아니라 최선을 다해야 강팀이다라고 입버릇처럼 그 감독이 그렇게 참 말을 했대요. 그래서 삼 년 연속 우승을 했다고 했는데, 여러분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에게 맡겨진 보잘것없는 그 일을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요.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걸 누가 보고 있었냐면 보아스가 유심히 보고 있었어요. 그것을 유심히 보고 있다가, 아, 저 여자, 저 여자 하면 뭐예요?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하구나 이러면서 그냥 나중에 청혼을 할 때 보아스, 룻이 보아스에게 청혼을 할 때 이불을 다 덮어주면서 오케이, 걱정 마라, 내가 하겠다 이러면서 나중에 그 청혼을 받아들이게 되는 일이 이, 일어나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요, 내게 맡겨진 일이 그 최선을 다할 때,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하고 할 때, 마태복음에도 하나님께서 양과 염소를 이렇게 가르잖아요. 양과 염소를 가를 때 뭐 대단한 것 때문에 가르지 않아요. 뭐 나라를 구했거나 아니면 대단한 많은 사람들을 뭐 전도했거나 그러지 않아요. 뭐냐면 너희가 주리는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다 그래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고 나에게 한 것이라 이러면서 하나님이 양과 염소를 가르는데 엄청난 큰 일을 아니 아니라 그냥 냉수 한 그릇 이렇게 대접했는데 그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높이 평가해서 너는 양하고 아니면 염소 이렇게 하면서 나눴던 걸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주목하시는 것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나에게 맡겨진 작은 일, 그 일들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축복하시고 역사하시는 이러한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하면 하나님은 우리와 다르지요. 우리는 그냥 하나님 힘들면 보리쌀 좀 주세요, 뭐 이렇게 이거 주세요 그러지만 하나님은 보아스라는 사람을 이렇게 딱 준비해가지고 그 가정 전체를 구원하고 더 큰 비전으로 나가도록 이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또 룻이 낮아지는 그 자리에 가서 충성을 다했기 때문에 룻이 보아스에게 눈에 딱 들어가지고 이렇게 그가 보아스의 나중에 남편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 뭐 대단한 일을 해야 하나님이 우리를 보면서 야, 너 잘한다 이게 아니라 작은 일, 작은 일, 작은 일을 할 때도 가정에서 또 교회에서 또 맡은 일에서 작은 일 그거 최선을 다하면서 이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일이야 하면서 최선을 다하면서 하루하루 이렇게 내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며 기쁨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 일에 대해서 축복하게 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또 내가 맡은 일도 그냥 어? 불평하는 게 아니라 감사하면서 야, 하나님이 나에게 일을 맡겨주시다니 그러면 얼마나 뭐 이렇게 기뻐요. 어? 감사하면서 이렇게 살아, 하루하루 이렇게 지내면 얼마나 기쁩니까? 그리고 나에게 소명이 이거, 이거 주셨지만 그래도 감사하다 이렇게 하면서 어, 이 최선을 다한다면 그것처럼 하나님이 영광스러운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우리 새소망교회 성도들은 어, 이렇게 보리 이삭주 같이 남들이 하지 않는 그 일을 시켰다고 그냥 에이, 하나님이 이게 나를 그것밖에 모르냐고 이러면서 막 불평하면서 그런 거 아니라 이 일이라도 주셔서 감사하고 지금 같은, 지금 같은 얼마나 힘든 시대입니까? 일자리가 없어서 힘든 그런 시대인데도 이렇게 힘든 시대에 이렇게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셔서 일하게 하시고 또 나에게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그 직분을 또 잘 감당하면 또 하나님께서 더 큰 비전과 더 큰 꿈으로 또 갚으시고 또 역사해 주시고 또 보아스를 만나게 하시고, 보아스는 예수 그리스도의 표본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하는 축복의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